자, 오늘 일월 이십오일인데요. 소니에서 신제품 렌즈를 출시했습니다. 바로 FE 삼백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GM 렌즈입니다. 어, 누가 살까 싶긴 한데, 네, 일단 나왔습니다. 이게 모든 사람이 쓸만한 렌즈는 확실히 아니라고 봐요. 근데 뭔가 약간 공연, 스포츠, 뭐 그리고 뭔가 좀 근접 생태? 뭐 요 정도? 어, 소니의 원래 그 반근이라고 하는 삼백 지 렌즈가 있었는데, 제가 볼 때 우리나라보다는 약간 외국에서 더 많이 사용될 그런 렌즈 같아요. 근데 일단 뭐 출시는 됐으니까. 자, 가격이요, 팔백구십만 원입니다. 이거를 그 요즘에 인터넷에 막 있는 건데, 이재용의 물가를 체험하려고 하면은 천분의 일을 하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이재용 물가로 치면은 팔천구백 원짜리 렌즈가 출시되었습니다. 삼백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지엠인데요. 오늘 출시된 열 시에 오픈해서 출시된 걸로 알고 있는데 현재는 다 품절이 떠 있어요. 네. 자, 근데 이 렌즈가 기존 대포 렌즈하고 차이점이 있습니다. 바로 육백 밀리미터, 사백 밀리미터는요. 여기 육백 밀리미터에 들어가 보시면은 얘는 주문 생산한다고 써 있어요. 그래서 예약해야 된다고. 기존의 대포 렌즈들은요, 육백 밀리미터하고 사백 밀리미터는요, 어, 고가의 렌즈들은 생산해서 판매하는 게 아니라 예약을 통한 주문 생산 방식이었다라는 거죠. 그 주문을 해야 생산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. 근데 삼백 밀리미터는요, 우리가 뭐 칠공이백 이런 거 사듯이 먼저 생산을 한 후에 각 나라에 보내는 방식이에요. 예약 주문 방식이 아니라는 겁니다. 그래서 사백 밀리미터나 육백 밀리미터는 원래 한 몇 달 기다려야 되는데, 그래서 그러면 너무 오래 걸리니 보통의 그 나라에서 뭐니 소니 뭐 예를 들어 소니 코리아에서 몇 대를 생산해서 갖고 있는다든지, 아니면은 뭐 저기 뭐 소니센터 부산에 뭐 주민 이런 데서도 뭐 하나를 이제 미리 사서 주문해 놓고 기다리고 있는다든지 약간 좀 요런 방식을 하는데, 삼백 밀리미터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만들어서 각 나라에 배포하고 거기서 이제 다 필요한 만큼 판매한다는 거. 물론 만드는 수량이 칠공이백처럼 많이 만들진 않겠지만 그래도 좀 뭔가 소니가 많이 팔려고 하는 그런, 어, 체제를 적용한 렌즈라는 겁니다. 자, 소니의 삼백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GM 렌즈 간단히 알아봤고요. 이 렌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나중에 차차 같이 풀어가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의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